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어, 계속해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게 자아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은 무엇인가를 첫 번째를 꼽았고요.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이를 지향하는, 여기에 초점을 맞춘 학습, 배움, 아, 꾸준한 정진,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를 통해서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는 궁극적인 큰 작품을 만들어내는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갑자기 한순간에 우연히 닥칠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떤 통찰력의 작동이 되는 순간에 우리 자신을 만나게 되는 감격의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고, 또한 어떤 통렬한 깨우침의 시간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분이 페르디낭 슈발이라는 분입니다. 이 페르디낭 슈발이라는 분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그런 삶의 표상, 삶의 자세에서 길을 안내해주는 대단한 업적을 남긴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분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직업, 학력 뭐 이런 게 대해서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밖에 나오지 않은 우편 배달부다, 이러한 곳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위대한 의지와 희망과 정열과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전달해준, 그리고 그런 자신에 대한 표상을 우리에게 전달해준, 자신에 대한 굳건한 삶의 어떤 지표를 마련해준 분으로서 그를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페르디낭 슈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르디낭 슈발입니다.
페르디낭 슈발은 프랑스에서 천팔백삼십육 년 사월 태어나서 팔십팔 세인 천구백이십사 년 팔월까지 살았다. 그는 프랑스 남동부 오트리브에서 레 빨레 이디알을 삼십삼 년 동안 혼자서 건설한 프랑스 우편 배달부였습니다. 그가 마흔세 살 때 일하던 중 자빠질 뻔했는데 발에 걸렸던 돌을 본 그는 그 기묘한 생김새에 매료되어 집으로 가져갔다. 이것을 계기로 천팔백칠십구 년 돌을 수집하기 시작했고 밤에는 돌들을 쌓아갔다. 그러나 마을 주민들은 혼자서 괴상한 것을 만들고 있는 그를 바보 취급했다. 천구백십이 년 삼십삼 년에 걸쳐 칠십육 세에 드디어 페르디낭 슈발은 꿈의 궁전을 완성하였다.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 프랑스 정부에 의해 이 궁전은 현재 문화재로 등록되어 있으며 매년 음악 연주회와 그림 전시회가 열리는 문화공간으로 사랑받고 있다.
슈발은 어, 천팔백칠십구 년부터 작업에 돌입하게 됩니다. 아, 작업은 돌 하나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천팔백칠십구 년이 어떤 때냐면 어, 정말 어, 격세지감이 있는 때입니다. 그 당시 미국에서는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는 어, 그런 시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 문명이 이제 최초로 발화하는, 빛을 보내는, 빛을 띄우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건축 자재라든가 아, 이런 것들도 없었을 거고요. 본인이 보관하는 산발이 같은 것을 보면은 당연히 건축을 하기 위한 도구라든가 수단이 그분에게는 없었습니다. 오직 혼자서 자기 스스로를 대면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기와의 싸움이자 자기와의 승부를 걸게 됩니다. 왜냐고요? 정말 좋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자신은 즐기면서 그리고 도전하는 거죠. 묵묵히, 그것도 삼십삼 년 동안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프랑스의 위대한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조직력을 장악해서 활동한 대단한 스타가 있죠. 어, 나폴레옹입니다. 보나파르트 나폴레옹도 유명하지만 나폴레옹 못지않게 자기 자신과 싸워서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면서 도전하고 그리고 일구어낸 측면에서 보면은 나폴레옹만큼 그는 위대한 사람이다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분은 나폴레옹의 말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자기는 실현하고자 했다, 이렇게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해내고 말았습니다. 얼마 동안요? 삼십삼 년간을 통해서 그는 이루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누군가가 그렇게 자기를 살아있을 동안에 평가해주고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후원해준 그런 사례보다는 미쳤다는 말을 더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가 좋아했던 일을 자기 스스로 해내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분을 십수년 전부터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상적으로는 그분과는 굉장히 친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많은 분들에게 그분을 소개하고 그런 분도 있었다 세상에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조금이라도 닮아간다면 그 자체가 하나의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 이야기 또 그분과 함께 우리는 이제 정말 좋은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에이아이라는 이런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분의 어떤 정신세계, 그분의 이야기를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함께 페르디낭 슈발입니다. 페르디낭 슈발과 함께 인터뷰를 통해서 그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발 씨, 참 반갑습니다. 당신께서는 우편 배달부라는 직업을 가졌었습니다. 우편 배달부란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씩 이렇게 춥거나 덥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방과 지방 간의 산길 혹은 그 마을길들을 걸어 다녔습니다. 이러한 우편 배달부가 당신의 그 빨래 이데알 이상의 궁전을 짓는데 어떻게 도움은 되셨나요?
물론입니다. 매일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 길을 걸었지요. 처음에는 그저 무미건조한 반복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길 위에서 만나는 모든 돌멩이, 나무, 풍경에서 영감을 얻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의 편지를 전하며 그들의 희로애락을 간접적으로나마 느끼는 것도 저의 내면에 많은 이야기를 쌓아 주었어요. 아, 그리고 세상의 모든 파편이 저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씨앗이 되었어요.
이상의 그 궁전을 추구하게 된 그런 계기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주 특별한 돌멩이였습니다. 걷다가 우연히 발에 채인 그 돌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양을 하고 있었어요. 마치 조각가가 깎아 놓은 듯한 작품 같았어요. 저는 그 돌을 보면서 문득 생각했지요. 이런 돌들이 많이 있다면 이걸로 무엇이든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작은 돌 하나가 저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셈이죠. 인생은 그렇게 준비된 곳에서는 우연하게 찾아온다고나 할까.
이 궁전을 지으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일이나 혹은 또 가장 기억에 남을 만한 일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듣고 싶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마 궁전의 첫 번째 벽돌을 쌓았을 때일 겁니다. 정말 작은 시작이었지만 저에게는 거대한 첫걸음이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혹독한 겨울 날씨 속에서도 손이 얼어붙는 고통을 감수하며 작업을 해야 했을 때이죠. 하지만 저에게 있어 이 궁전은 삶의 일부였기에 그 모든 고난도 기꺼이 감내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의 궁전에는 슈발씨 다양한 그 문기들이 직접 그 본인이 써놓으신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이상의 궁전을 가장 철학적으로 잘 표현하는 혹은 가장 잘 드러내고 싶어하는 본인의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내용인지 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는 괴테의 말이 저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저는 평생을 방황하며 저의 길을 찾았고 이 궁전은 그 방황의 결과입니다. 또한 노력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준다는 저의 신념을 담은 문구도 있습니다. 이 모든 문구들이 제가 이 궁전을 지으며 깨달은 삶의 진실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궁전을 짓는다는 것은 어, 쉽지 않습니다. 아무도 쉽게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아, 슈발 씨는 어떻게 아, 이 궁전을 짓는다고 이렇게 말했을 때 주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나요? 조롱이라든가 비웃는 이야기 이런 것들은 없었을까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다들 미쳤다고 했죠. 우편 배달부가 무슨 궁전을 짓느냐, 헛된 망상이다. 심지어 제 가족들조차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저의 비전은 저에게는 너무나도 명확했으니까요. 저는 그들의 비웃음 속에서도 묵묵히 돌을 날랐습니다. 결국 시간이 저의 진심을 증명해 주었죠.
선생님은 지금 대단한 업적이 남겨진 그런 훌륭한 분으로 남아 있습니다. 혹시 삶을 다시 살게 된다면 또 다른 삶을 추구하게 되실 건지요? 아, 물어보고 싶고요. 어, 더 좋은, 더 나은 삶이 기회가 된다면 선택하실 수 있는지요? 아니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후회되었던 점은 또 어떤 게 있는지, 아, 이런 것들을 또 알고 싶네요.
후회요, 특별히 후회되는 일은 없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다시 돌아간다면 아마도 조금 더 일찍 이 궁전을 짓기 시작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제 삶의 과정이었고 그 과정 속에서 저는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페르디낭 슈발 씨, 이 당신은 정말 현대인에게 끈기와 성실과 의지의 상징입니다. 아, 그리고 현대인이 닮아야 할 그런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치고 힘든 어, 현대인들에게 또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이런 은퇴 이후의 세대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용기와 격려를 줄 이야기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대의 삶은 제가 살던 시대와는 많이 다르겠지요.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고 정보가 넘쳐나고 사람들은 늘 무언가에 쫓기듯 바빠 보입니다. 어쩌면 제 궁전처럼 이상한 꿈을 꾸는 것조차 사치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꿈은 그 어느 시기에도 사치가 아니라고요. 저는 그저 평범한 우편 배달부였습니다. 매일 같은 길을 걸으며 같은 일을 반복했죠. 하지만 저는 그 길 위에서 나만의 돌멩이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어쩌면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던 작은 것에서 여러분을 설레게 하고 마음을 움직이는 나만의 돌멩이를 찾아보세요. 그것이 거창한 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작고 소박한 열정이어도 괜찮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삼십삼 년 동안 궁전을 지었다는 이야기에 놀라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삼십삼 년이라는 시간을 의식하며 작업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오늘 하루 이 돌을 어디에 놓을까에만 집중했습니다. 거대한 목표 앞에서 압도당하지 마십시오. 그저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시고 그 작은 노력을 꾸준히 쌓아 올리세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 저의 궁전이 그랬듯이 말입니다. 세상에는 여러분의 꿈을 비웃거나 그건 불가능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있는 작은 불꽃을 믿고 그 불꽃이 꺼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노력하세요. 나만의 궁전을 지을 수 있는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부디 그 힘을 믿고 여러분만의 아름다운 삶의 궁전을 지어가시길 바랍니다.
정말 진정으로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내가 정말 어릴 때부터 만들고 싶어하고 만지고 싶어하고 그리고 이루고 싶어했던 것은 무엇인가? 누구든 건축이든 조각이든 물리적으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을 꼭 완성한다고 해서 그게 어떤 자기 실현, 자아 완성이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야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그게 하나의 일기를 계속해서 써서 작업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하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 매일 연습한다든지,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는 자기가 계속해서 연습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 하는 연습을 하는 나이가 구십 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연습이야말로 자기 삶의 완성을 위한 경지에 이른다, 이렇게도 보여지는 거죠. 이제 고령자와 완령자로 나누어질 수 있는 이 삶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아, 이러한 것은 우리의 의사결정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어, 페르디낭 슈발과 같은 이런 이 지구촌에 빛나는 이런 별을 만들지 기대가 됩니다. 자신의 어, 굳건한 의지와 열정들이 나중 후세들에게는 큰 어, 기쁨과 영광이 되고, 그것들이 끊임없이 기억해주고 회자될 수 있으면서 또한 계속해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를 던지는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고 좋은 일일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건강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귀중한 자산은 건강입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고 그리고 어제 사망한 환자가 가장 원했던 날이 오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건강, 어, 건강을 우리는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건강만이 우리의 모든 기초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반, 기초 위에 우리의 시간, 우리의 열정을 쏟아부어서 우리가 정말 하고 싶은 재미난 일들, 우리가 하고 싶은 신나는 일들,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이 가슴이 설레는 일들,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매진하다 보면 이 찬란한 음, 석양이 황홀한 석양이 되고, 그리고 엑스타시한 이 선셋이 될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그런 어, 즐거운 시간들을 함께하는 외투를 과감하게 벗어 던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만이 가질 수 있는 우리의 어떤 기쁨과 즐거움을 만끽하는 그런 세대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